thank you Clear earth is a beautiful heaven. Always, I hope that we shine like the star and be forever. Full. 섹션 1하프룸 바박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포워드 홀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포워드 홀드 섹션 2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백 홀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백 홀드 섹션 3 오른발 behind, 왼발 side, 오른발 cross, 왼발 point 왼발, cross, 오른발 side, 왼발 behind, 오른발 sweep t o 션 4. 오른발, behind, 왼발, 왼쪽, 사브네일 턴 오른발, forward, hold, hips A, 왼쪽, 오른쪽, 왼쪽, hold 카운트. 원, 두, 쓰리, 홀드. 파이브, 시克斯, 세븐, 홀드. 원, 두, 쓰리, 홀드. 파이브, 시克斯, 세븐, 홀드. 원, 두, 쓰리, 포. 파이브, 시克斯, 세븐, 에이. 원, 두, 쓰리, 홀드. 파이브, 시克斯, 세븐, 홀드. 원, 두, 쓰리, 포.

5시 78 1 2 3 4 5시 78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